자, 문형 보시면 뭐뭐 마지키입니다. 마지키는 뭐뭐 해서는 안 되는, 뭐뭐답지 못한 뒷부분의 어떤 명사를 수식하는 형태로 나타내죠. 쉽게 말해서 금지를 나타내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뭐로서는 뭐뭐해서는 안 되는 일이다라는 것을 나타내는데, 그래서 보통 앞에는 아루마지키 혹은 용서하다 할 때 유루스 마지키 이런 형태로만 아주 제한적으로 사용됩니다. 자, 그래서 동사의 기본형의 마지키가 되는데, 자, 이건 비슷한 의미의 표현으로 베카라자루라는 게 있습니다. 이것도 뭐뭐 해서는 안 되는 그런 의미죠. 그래서 역시 접속은 동사의 기본형입니다. 두 편의 차이점은 마지키는 일반적인 상식적인 이야기, 이건 개인의 의견 따위를 나타낼 때 보통 사용합니다. 의미상으로는 동일한 표현이 됩니다. 마지키, 베카라, 자루 일단 묶어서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자, 예문 보시면 세키닌 카이히와 샤카이진 토시테 아루 마지키 코도다. 자, 책임 회피는 샤카이진 사회인으로서 토시테는 뭐뭐로서 아루 마지키니까 있어서는 안 되는 행동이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다음 히토 토시테 아루 마지키 코이오 시타 모노 소노마마 오이테 오케나이. 자, 사람으로서 아루 마지키죠. 있어서는 안 될 코이 행위를 한 사람을 소노마마 그대로 오이테 오케나이 놔둘 수가 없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동사 기본형의 마지키. 다음 제킨오 시요니 츠카우토와 코무인 토시테 유루스 마지키 코이다. 자, 제킨 세금을 사용으로 개인 사자죠. 그래서 개인 용도로 쓰다니 사용하다니 코무인 토시테 공무원으로서 유루스 마지키입니다. 용서해서는 안 되는 용서할 수 없는 행위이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다음 토사쿠와 사카 토시테 유루사레 마지키 코토 또 히난 사레 테이루. 토사쿠인데 훔칠 도자죠. 도작이니까 표절이 되겠습니다. 표절은 작가로서 용서 유루사레 마지키 수동형이죠. 그래서 용서받지 못할 일이라고 희난 사레 테이루 비난받고 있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자, 그래서 동사 기본형의 마지키 뭐뭐해서는 안 되는 금지를 나타내는 편이고 비슷한 의미의 표현으로는 베카라 자루가 있습니다. 묶어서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야이나야라는 표현입니다. 야이나야는 뭐뭐 하자마자라는 의미죠. 그래서 이때 이나는 한자로 적으면 부자입니다. 그래서 뭐뭐 야이나야, 뭐뭐 하자마자. 그래서 뒷부분을 생략해버리고 뭐뭐 야로 쓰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어떤 행동이나 상황이 일어난 순간이나 직후에 다른 상황이 일어날 때 사용합니다. 자, 그래서 야이나야는 뭐뭐 하자마자인데 뭐뭐 하자마자는 일본어 문형으로 아주 많은 표현이 나옵니다. 이번 기회에 묶어서 정리를 해 두십시오. 땅에 토탄이라는 표현이 있죠. 따 토탄. 다음 기본형의 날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뭐뭐 하자마자. 기본형의 가 하야이까, 뭐뭐 하자마자. 다음 마성에 접속하는 표현으로 시다이라는 표현이 있죠. 에키니 츠키 시다이. 그래서 이런 류의 표현들은 다 묶어서 정리해 두시면 됩니다. 따 토탄. 다음 기본형의 나리, 기본형의 가 하야이까, 마성의 시다이. 지금 나오는 야이나야, 뭐뭐 하자마자라는 표현입니다. 자, 그래서 동사 기본형에 접속합니다. 뭐뭐 하자마자. 예문 보시면 先生は教室に入るや否や今日の授業は自習にしますと言って出て行った. 자, 선생님은 교실에 들어오자마자 오늘 수업은 自習라는 건 한자 그대로 자습이 되겠죠. 자습으로 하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나갔다. 다음 そのニュースが伝えられるや否やみんながスマホを見始めた. 자, 그 뉴스가 伝える는 전하다인데 수동형이니까 전해지자마자 모두 みんなが 모두가 스마트폰을 보기 시작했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다음 信号が青に変わるや否や待っていた車が競争するように走り出した. 자, 신호가 아오 파란불로 바뀌자마자 待っていた 기다리고 있던 자동차가 競争죠. 경쟁입니다. 경쟁하는 것처럼 경쟁하듯이 달리기 시작했다. 마지막 예문. テーブルにコーヒーをこぼすや店の人が駆けつけて大丈夫かと聞いた. 자, 테이블에 커피를 こぼす는 엎지르다 쏟다. や否や 부분은 뒷부분이 지금 생략된 거죠. こぼすや. 다음 店の人が駆けつけて 달려와서 가게 사람이 달려와서 괜찮냐라고 물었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자, 그래서 동사 기본형의 や否や 뭐뭐 하자마자 그리고 뭐뭐 하자라, 뭐뭐 하자마자라는 다양한 표현들 묶어서 정리해 두시면 됩니다.
자, 문형 보시면 뭐뭐 ゆえ 뭐뭐 ゆえに 뭐뭐 때문에 뭐뭐 까닭에, ゆえ는 한자로 적으면 고로 할 때 고자입니다. ゆえ라는 단어죠. ゆえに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뭐뭐의 이유로, 뭐뭐가 원인으로라는 의미로 예스러운 문장체 표현이 되겠습니다. 회화에서는 주로 사용되지 않고 회화에서는 일반적으로 그냥 깔아 사용하시면 됩니다. 문장체 표현이다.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접속은 동사일 때는 보통형, 형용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음에 나 형용사도 보통형 혹은 어간에 접속하면 나가 있어야 되겠죠. 다음 명사는 보통형, 다음 뭐뭐 の 혹은 뭐뭐 であるゆえに 이런 식으로 접속하시면 됩니다. 자, 예문 보시면 あの人は内部の不正を告発したゆえに退職させられ、させられたそうだ. 자, 저 사람은 내부의 부정을 告発죠. 告発가 되면 고발하다 할 때 고발입니다. 자, 내부의 부정을 결국 비리를 고발했기 때문에 ゆえに 뭐뭐 때문에 退職는 퇴직이 되겠죠. 단 させられる 사역수동이라고 부릅니다. 원하지 않았는데 뭔가를 억지로 당하는 경우죠. 그래서 퇴직하기 싫었지만 퇴직함을 당했다라고 한다. 결국 잘렸다라고 한다. 퇴직당했다라고 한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다음 이번에는 형용사일 때 忙しいゆえに会議を欠席するというのは理由にならない. 자, 바쁘기 때문에 忙しいゆえに 다음 회의를 欠席는 결석이죠. 결석한다라고 하는 것은 理由にならない 이유가 되지 않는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다음 이번에는 나 형용사입니다. 気候が温暖で快適なゆえにこの地方に住みたいと思う人が多い. 자, 기후가 온단, 온난하다라는 의미죠. 온난하고 快適だ, 쾌적하기 때문에 이 지방에 住みたい죠. 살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다. 살고 싶어하는 사람이 많다. 다음 마지막 명사일 때 円安のゆえに海外から日本に来る観光客が大幅に増えています. 円安는 엔저가 되겠죠. 엔저, 엔화 약세를 말합니다. 엔저 때문에 の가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해외로부터 일본에 오는 관광객이 大幅に 대폭적으로 대폭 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자, 그래서 ゆえ 혹은 ゆえに 뭐뭐 때문에라는 표현인데 각 품사별로 접속에도 주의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문형 보시면 뭐뭐 を置いて입니다. 무엇 무엇을 두고니까 무엇 무엇을 제외하고 뭐뭐가 아니면 그 정도 의미죠. 그래서 뭐뭐 이외라는 의미로 뒤에는 他にない 혹은 誰もいない 아무도 없다 등의 표현이 주로 뒷부분에 옵니다. 자, 그래서 이 표현은 비슷한 의미의 표현으로 を除いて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を置いて랑 같은 의미 を除いて. 이 표현도 역시 무엇 무엇을 제외하고 그런 의미가 됩니다.
자, 접속은 を置いて 앞에 조사 を가 있으니까 명사에 바로 접속하면 됩니다. 자, 예문 보시면 この仕事を完成できるのはさんじゅうねんの経験を持つあの人を置いて他にはいない. 자, 이 일을 完成 완성할 수 있는 것은 삼십 년의 경험을 가진 그 사람을 제외하고 그 사람 말고는 他にいない죠. 他にはいない니까 그 사람 말고는 없다. 그 정도 의미가 되겠죠. 다음 そのテーマについて研究するなら高田先生を置いて他に指導できる先生はいない. 자, 그 테마 주제에 대해서 について입니다. 연구한다면 타카다 선생님을 제외하고 타카다 선생님 외에는 그 외에 달리 지도할 수 있는 선생님이 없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다음 内部の不正行為を調査するとすれば第三者委員会のような機関を置いては他にない. 자, 내부의 不正行為입니다. 부정행위를 조사한다라고 하면, 조사한다면 第三者 제삼자 委員会 위원회죠. 위원회와 같은 기관 외에는 없다. 機関を置いては他にない. 뭐 뒷부분에 は를 붙여도 됩니다. 다음 冬の味覚を代表するものといえば柿鍋を置いて他にはないと思う. 자, 겨울에 味覚죠. 미각을 대표하는 것이라면, 것이라고 하면 柿라는 건 굴을 말하고 鍋는 냄비 요리를 말하죠. 그래서 굴 전골이 되겠습니다. 굴 전골을 제외하고는 결국 굴 전골 외에는 없다라고 생각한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자, 그래서 명사에 접속해서 を置いて 무엇 무엇을 제외하고 같은 의미는 を除いて가 됩니다. 자, 문형 보시면 뭐뭐 を限りに 무엇 무엇을 끝으로라는 의미죠. 그래서 限る는 제한할 때 한자가 됩니다. 무엇 무엇을 끝으로 を限りに 한자로 한자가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까지 계속된 것이 여기서 제시하는 기한을 마지막으로 끝난다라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を限りに 무엇 무엇을 끝으로, 이 限る라는 동사를 사용한 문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몇 가지만 나온 김에 정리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に限って는 뭐뭐에 한해서, 다음 に限らず라는 표현이죠. 뭐뭐에 한하지 않고니까 뭐뭐뿐만 아니라 그런 의미가 됩니다. 두 가지 정도 추가해서 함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접속은 역시 앞에 이건 조사 を가 있으니까 명사에만 접속할 수가 있겠습니다. 명사 다음에 뭐뭐 を限りに.
자, 그래서 앞에는 대체적으로 기한이나 날짜 이런 것들을 나타낸 단어가 앞에 오죠. 예문 보시면 今日限りにこのサイトは閉鎖することにしました. 자, 오늘을 끝으로 이 사이트는 폐쇄하기로 했습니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다음 本日を限りに入会金無料キャンペーンを終わらせていただきます. 자, 오늘을 끝으로 入会 입회죠. 入会金이니까 입회금 무료 캠페인이라는 건 우리말의 캠페인이 됩니다. 캠페인을 終わらせていただきます. せていただく는 자기 동작을 낮추는 겸양이죠. 종료하겠습니다. 끝내겠습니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다 あの選手は今シーズンを限りに引退すると発表した. 자, 저 선수는, 그 선수는 이번 시즌을 끝으로 引退는 은퇴죠. 은퇴한다라고 발표했다. 다음 마지막 예문. この試合を限りに日本での選手生活を終えてアメリカに渡る予定だ. 자, 이 시합을 끝으로, 이 시합을 마지막으로 일본에서의 選手生活を終えて 선수 생활을 끝내고 아메리카죠. 미국으로 渡る입니다. 건너갈 예정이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자, 그래서 を限りに 앞에는 명사가 옵니다만 대체적으로 어떤 기한이나 날짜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 명사에 접속하는 표현이 を限りに가 되겠습니다.